거리는 멀리, 마음은 가까이. 안전한 연말연시를 위한 대국민 방역수칙. 연말에 계획된 행사나 모임은 모두 취소하거나 연기하고 불가피하게 모임이 필요한 경우엔 온라인을 통한 비대면 방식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외출 시에는 많은 사람이 모이는 밀폐, 밀집, 밀접 장소는 피하고 불가피한 경우 머무르는 시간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식당, 카페 이용 시에는 포장과 배달을 활용하는 것이 좋으며 포장을 기다리는 동안에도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음식점에서 식사할 때는 지그재그 또는 한 방향으로 착석하고 음식은 개인 식기에 덜어 먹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일상적 공간은 매일 최소 3회 이상 환기하고 손이 자주 닿는 물건은 주기적으로 소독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역 이동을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가급적 휴게소 방문을 자제하고 차량 내 대화나 음식 섭취를 하지 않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항상 스스로의 건강 상태를 살피고 의심 증상이 있거나 무증상이어도 감염이 의심된다면 즉시 검사를 받도록 합니다. 만남은 자제하고 가족과 오붓하게 보내는 안전한 연말연시. 새해를 건강히 맞이할 수 있도록 모두 함께 지켜냅시다.